안녕하세요. Coretech Korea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브룩필드사의 Dial Reading 점도계입니다. Dial Reading 점도계는 브룩필드 점도계 중에서 기본이 되는 점도계로서 설치 및 사용이 간편하며 점도값이 직접 표시되는 디지털 점도계와는 달리 눈금으로 표시된 토크 값을 factor에 곱하여 점도값으로 환산합니다. Dial Reading 점도계는 측정 범위 및 샘플의 특성에 따라 LVT, RVT, HAT, HBT 중에서 샘플의 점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의 표는 각 모델의 사양을 비교한 표이며 표를 참고하여 측정하려는 샘플의 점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스탠드, 스핀들, spindle guard rack, factor finder, 전원 아답터, carrying case가 있습니다. HAT, HBT 모델은 spindle guard rack이 없으며 LVT의 기본 spindle은 4개, 나머지 모델은 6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LVT와 RVT에 있는 guard rack은 형태가 다르며 서로 호환되지 않습니다. 스탠드의 하단에 있는 레벨 스크류를 돌려서 수평계의 버블이 중앙에 오도록 조정합니다. 전원 아답터를 본체 후면에 있는 전원 포트에 연결하면 점도계의 설치는 완료됩니다. 본체의 상단에는 토크 값을 확인할 수 있는 아날로그 디스플레이와 버블 수평계, 속도 조절 다이얼이 있습니다. 후면에는 클러치 레버, 전원 아답터 연결 포트, 모터 스위치가 있습니다. 본체의 하단에는 pivot cup과 spindle을 결합하는 커플링 스크류가 있습니다. LV, RV 모델의 경우 spindle 결합 전에 guard rack을 장착합니다. Guard rack은 pivot cup 후면에 위치한 나사 구멍을 통해 장착할 수 있습니다. Guard rack은 외부 충격으로부터 spindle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저점도 영역에서 정확한 결과값을 얻기 위해 사용됩니다. Pivot cup 중앙에 위치한 커플링 스크류에 spindle을 결합하겠습니다. 먼저 보호캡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분리합니다.
스핀들 결합 시에 커플링 스크류를 위쪽으로 살짝 들어주어야 pivot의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커플링 스크류를 위로 살짝 들어올린 상태에서 스핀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착합니다. 이때 무리하게 돌리게 되면 pivot이 파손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핀들의 선택이 어려울 경우에는 저점도는 낮은 번호의 스핀들, 고점도는 높은 번호의 스핀들부터 측정을 합니다. 스핀들의 번호는 커플링 스크류에 결합되는 부분에 새겨져 있습니다. 측정을 하고자 하는 샘플을 약 500ml 준비합니다. 만약 500ml의 샘플 확보가 어려우시면 소량 샘플 측정용 액세서리인 Small Sample Adapter를 이용하여 측정할 수 있습니다. 스탠드 우측에 있는 높낮이 조절 손잡이를 돌려서 각 스핀들에 표시되어 있는 홈까지 샘플에 담가줍니다. 그리고 점도계 상단의 속도 조절 다이얼을 이용하여 RPM을 설정한 후 모터 스위치를 ON에 위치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고 측정값이 안정화되면 클러치 레버를 눌러 눈금을 고정시킵니다. 클러치 레버를 누른 상태에서 모터 스위치를 off에 위치한 후 토크 값을 읽습니다. 읽은 토크 값을 factor finder에 나타나 있는 스핀들에 해당하는 factor 값에 곱하여 점도 값으로 환산합니다. 예를 들어 LVT의 4번 스핀들을 이용하여 12rpm으로 측정한 토크 값이 26을 지시한다면 해당하는 factor 값이 500이므로 점도 값은 13,000 centipoise가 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스핀들, guard rack을 분리하여 충분히 세척합니다. 스핀들을 분리할 때에도 결합할 때와 마찬가지로 커플링 스크류를 위쪽으로 들어주어야 합니다. 다른 샘플을 측정하고자 하면 위의 방법으로 반복적으로 측정하면 됩니다. 스핀들이 결합된 상태에서 스핀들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만일 스핀들에 충격을 가할 경우 pivot이 파손될 확률이 높습니다. 먼저 설명한 스핀들 결합 또는 분리할 때에도 꼭 커플링 스크류를 위쪽으로 들어주어야 pivot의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만일 pivot이 파손된 경우에는 구입하신 곳이나 Coretech Korea로 연락을 주시면 AS가 가능하며 pivot 파손의 경우 무상 수리 기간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무상 수리가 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BROOKFIELD Dial Reading 점도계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